여러분, 박경호 성경 New 요한복음 구십사 절 말씀입니다. 아, 예수님 그분이 어, 세례 주신 것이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어, 세례 요한이 더 많은 보다 더 많은 어, 사람들 가서 세례 받고 있는데, 어, 예수님이 세례 주신 것이 아니고, 그죠? 예수님이 세례 원조가 되시죠. 하지만 어, 오늘날도 예수님이 나타나서 오셔서 우리에게 세례 준 게 아니라, 그러니까 아, 목사들이 세례를 주죠. 목사를. 목사가 손을 얹을 때 회개가 터지죠. 회개가. 그러니까 이제 어, 보통 안수에서 제일 좋은 안수 효과는 회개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수에서 병이 나았다. 어, 안수에서 뭐 어떤 하나님의 어떤 뭐 체험을 했다. 뭐 뜨거웠다. 보다도 제일 좋은 거는 역시 회개입니다. 그래서 이제 안수의 목적은 회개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둠은 그냥 안 나거든요. 우리에 붙은 어둠은요, 절대 그냥 안 나가요. 어둠은 죄가 씻겨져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제 안수 받을 때, 받을 때, 어, 병 날려고 하는 것은 상당히 어리석은 거예요. 어려운 사람이냐? 그리고 이제 병 낫고 지옥 가겠다는 거예요. 이 천국을 생각하지 않는 모든 기독교는요, 그건 이방입니다. 이방. 이 땅을 겨냥 자체가 이방이에요. 이 하나님의 이 말씀은요, 다 하늘지향적이에요. 모든 게 달라요. 구조 자체가. 그러니까 이제 어, 제자들이 안수할 때 보니까 세를 때 죄가 회개가 되니까 세례를 준 것이고요. 동시에 세례 목적도 바로 회개가 되는 거예요. 회개. 죄를 씻는 거. 그래서 이제 아, 목사들이 손을 대면 죄를 씻는데 그런 경우는 엄청 많았죠. 어, 우리가 수련회 때 기도가 안 돼요. 안 되는데 희한하게 목사님이 안수할 때 회개가 터집니다. 회개가. 이게 정상적인 교회예요. 이 미혹된 교회는요. 미혹된 교회는 회개 터지는 게 아니라 그냥 방언만 터져요. 그게 달라요. 그게 방언 터지는 나쁜 아니죠, 물론. 하지만 그런, 그런, 그런 식의 세계, 막 방언 터지고, 뭐 이제 기도할 때 막, 뭐, 뭐가 뭐 뜨거웠다든가, 환상 본다든가, 이건 미혹된 교회들이 말이에요. 물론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그것도. 하지만 정상은 아니에요. 회개가 터져야 됩니다. 회개가. 그래서 이 미혹된 교회 다니는 분들은 이 정상 교회를 볼 때 하수로 봐요. 거꾸로. 왜? 이 표적을 좋아하니까 표적을. 방언이 임했다. 뭐 그때 기도할 때 뭐 환상이 보였다. 안수 받는데. 좋아하죠? 근데 그게 뭐냐 그게. 그게 뭘 줘요 그게요.
천국은 주는 건 아니거든요. 천국은 회개해 갑니다. 그러니까 안수하임 할 때 회개 터지는데, 저도 수련회 때 회개 터진 거 개 많죠. 수련회 때 회개 터지면 기도가 안 되는데 안수하는데 회개 터져가지고 은혜 경험이 몇 번 있었습니다. 우리가요, 오늘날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 성경과 달리 갑니다. 사람들이 잘못된 미혹된 교회를 다녀가지고 뭐예요? 자꾸 이상하게 빠지는 거예요. 세례가 중요한 거예요. 세례가요. 죄수이 중요한 거예요. 이거 없이 가는 건 뭐예요? 그거는 겉돌아가는, 겉도는 거예요. 겉도는 거. 겉도는 거예요. 죄를 씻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죽었으나 예수께서는 요한보다 더 많은 제자들을 만드시고 세례준다고. 자, 지금 어, 예수님 교회가 더 커지는 거예요. 이제 요한 교회가 더 약한 거예요. 당연하죠. 세례 원조가 예수님이니까. 본인이 나타나셨는데 절대 삼교이지만 직접 하니까 얼마나 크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바리새인들이 들은 것을, 예, 바리새인들은 이걸 안 좋아하는 거예요. 웃기죠? 같은 기독교예요. 근데 바리새인들은 이걸 싫어해. 회개를 싫어해. 바리새인들은. 뭘 좋아해? 바리새인은 표적을 좋아해. 표적. 병 낳고 뭐 은사 받고 이거 좋아해요. 이쪽 세계는요, 정통길이 아니거든요. 정통이 아니어도요. 맨날 그 짓 하고 있어요. 뭐 기도 받았는데 뭐 천국이 보였다는 둥 뭐. 그게 뭘 줄 거예요, 그게. 기도 받았는데 뭐 내가 환상을 받다는 둥. 그게 뭘 줘, 그런 것들이. 병이 났다는 이게 뭐죠, 이게 뭐 아무것도 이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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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땅이에요, 이건요. 회개가 터지는 게 되는데 바리새인들이 이거 싫어한대도요. 싫어해요, 이거를. 그리고 이런 세계를 가볍게 봐요. 그래요. 그들은 천국을 확신하기 때문에. 회개가 터지고 은혜가 임해야 천국 갈 수 있는데 이번 이런 이런 구도에, 구도가 없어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런 것을 주님께서 아시고, 아시자 유대를 버려두었습니다. 왜요? 유대. 구원, 구원 유대 구원이에요. 구원 받아야 할 그 사람들이 못 받는 거예요. 뭐가 막혀가지고 지도층 때문에, 종교지도층 때문에, 바리새인들. 거꾸로 구원을 인도할 자들이 막고 있는 거예요. 그 세계를. 아무리 요단강에서 세례를 줘도 안 돼. 왜 안 되느냐? 지도자들이 그렇게 진실한 신앙인들 뭐예요? 신앙인들을 거꾸로, 거꾸로 폄훼하고 거꾸로 그 세계를 이해 못하니까. 그러니까 유대를 버려둔 거예요. 구원이 안 되는 거예요. 원래 세례받고 드디어 이제 아주 깊은 내면의 죄가 회개돼야만 우리가 구원받거든요. 내면의 죄가. 내면의 죄가 인간이 안 보이잖아요. 오직 저기 감동을 하면 회개할 때 일어나는 얘기예요. 죄가 깨달아지고. 인간은 죄가 안 보여요. 죄가요.
우리 죄가 안 보이는데도 인간의 죄라는 게 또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잊을 수 없는 게 있었는데 팔십팔 년도에 아, 손 던졌는데 그 당시 우리 목사님 나 주말했다고. 하나님이 얼마나 나를 혼내시는지. 그거 큰 죄예요, 그게요? 하나님은 달라요, 각도가요. 그래서 삼십 번을 회개했어요, 하나님. 그리고 한 달 동안 충만했어요. 죄라는 건 뭐냐면요, 죄는 딴 게 아니라 하나님께, 하나님이 볼 때 날 기분 나쁜 게 죄예요. 죄. 기분 나빠. 내가 자녀를 키우는데 자녀가 진짜 내 몸에 안 드는 게 있어. 발표를 했는데 발표 안 하고, 발표 안 하고 가만히 입고 있어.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 엄마 입장에서. 그게 불이에요, 불이요. 불이요. 이런 불을 자, 자행하는 거예요. 지가 볼 때는 괜찮은 거야, 이게. 엎질러 놓고 엄마가 치우게 하고. 불효죠. 사람은 받지만 하나님은 버리는 거예요. 이해 되시죠? 죄가 뭐냐? 죄는요, 하면 날 받기 어려운 내용들이 있어요. 있어요. 도저히 안 되겠다, 너. 회개 뭐예요? 그게 내가 앞에 용서받고 돌아서는 거예요. 이거보다 중요한 게 신앙에 있나 회개에. 신앙이 있으면 더 중요한 게 제일 중요한 게 이게요. 그가 무슨 뭐 환상 하나 보고, 그가 무슨 뭐 천국 하나 구경하고, 그가 병 하나 가가지고 있었더니 바리새인들이, 저놈들이 진실되게 그러면 나에서 가슴 아파했던 것 때문에 용서를 구하고 죄를 사함받고 하는 본질에서 벗어나니까 이들 버려둔 거예요. 이놈들 지옥 가라고. 이런 사람들 엄청 많아요, 신앙 가운데. 그리고 그런 사람들을 위대하게 봐요. 병원 안, 안 가가지고. 회개했던 사람이 진짜인데 누가 진짜예요? 회개했던 사람이 진짜죠. 그러니까 미혹돼가지고 그 사람을 존경하고, 그러니까 당연히 미혹된 은사들이 자꾸 활개치는 거야, 기독교에서. 따르니까 그런 사람들. 병난 병이 아니에요. 병은요, 회개된 병이 나아요, 회개되면요. 병은요, 죄 있으면 병이 낫는 거 원래가, 원리가요. 병은 아무것도 아닌 병이라는 게 뭐예요? 눈속임에 약한 거예요, 인간이. 본질적인 부분을 안 합니다. 본질은 뭐예요? 내 영이 본질입니다. 귀신 나가면 병 낫는 거예요. 근데 죄 씌임 받으면 귀신 나가서 병 낫는 거예요.
더 큰 복을 예비되었어도 바리새인들은 그게 안 보여요. 더 보이느냐? 그게 별로 무가지해 보이는 거예요. 왜 이들은요, 말씀만 암송하고 열심히 뭐 신앙생활 하는데 이 사람들은 뭐예요? 그런 회개 쪽이 먼 거예요. 오늘날도 기독교가요, 회개가 사라졌습니다. 회개가 없어요. 눈물 흘리는 교회가 없어요. 저 어릴 때 말씀드렸죠. 어릴 때 다 울었다고. 없어요. 뭐예요? 기독교가 아니요, 지금은요. 지금 다 바리새인들이 정한 거예요. 바리새인들이. 우리가, 우리가 죄가 인식되거나 사람이 죄가 깨달아지면 물론 문제 없는데요. 인간은 죄를 모르는데도요. 회개하지 않는 사람은요, 전혀 못 들어가고, 그리고 하나님도 모르, 몰라요. 알지 못해요. 이건 필수예요. 신앙생활에서. 세례, 세례는요. 이건 필수지, 이거는 선택이 아니에요. 이걸 통과해야 유대 가는 거예요. 통과해야 가나안 땅에 가는 거예요. 이 회개를 멀리하는 바리새인들 떠나서 그러니까 다시 갈릴리 뭔가 다시 또 가신 거예요. 갈릴리로. 그러니까 다시 가, 가신 거예요. 어쩌도록. 왜요? 하도 부딪힘이 있으니까. 세례 주면 당시 기독교, 유대교가 살아야 되는데 싫어하니까 다시 돌아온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다가 뭡니까? 다시 또 우리가 다시 또 다시 또 스스로요. 다시 회개 안 돼요. 마음이 약해지면. 회개란 게 이게요, 되다가도 안 돼요. 왜 안 되느냐? 다시 약해지면 안 돼요. 다 돌아오면 원쪽 돌아갑니다. 그래서 다시 가나안 땅에 갔다가 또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대박 회개를 통과해야만 구원을 받는 거예요. 그 대박 회개를 왜? 못 가게 하는 거예요. 자꾸 세상이. 마귀가. 통과하는 데는 깊은 내면의 죄가 회개되면 되는데요. 그게 안 되니까 뭐예요? 계속 돌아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언제 동안? 사십 년간을. 그래서 우리가 회개가 우리가 중요합니다. 회개가. 회개는 두 가지죠. 돌아서는데 인간은요, 눈물로 회개 안 되면 돌아설 수 없어요, 인간은요. 왜? 우리가 아는 이 영의 세계는요, 영이 안 보이기 때문이에요. 회개될 때 깨달은 사람은 아 하고 깨달았죠, 마음속으로. 아, 왜? 감이 오거든요. 아, 이 죄구나. 아, 안 되면 뭐예요? 자꾸 자기가 돌아서거든요. 다시 말하면 세례 없는, 회개 없는 신앙은요, 천국에 못 가는 거예요.
깨달아지지 않으니까. 죄가. 죄가 안 보이면 죄라는 게. 그래서 안수할 때 죄가 나오는 거예요. 무슨 죄가 있다고. 그게 좋은 기도예요. 무슨 죄가 있다고 회개하라고. 그 내용들을. 그래서 안수해가지고 이제 회가, 죄가 이제 드러나지는 거. 그게 좋은 거예요. 죄가 드러나지는 거. 신령함은 딴 데 있는 게 아니에요. 신령함이라는 게 뭐 있느냐? 신령함은 죄가 드러나고 죄를 씻고 죄 돌아서 이게 신령한 거예요. 이게요. 신령하다는 건 딴 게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말하는 능력이 신령한 게 아니에요. 표정이 신령한 게 아니에요. 신령은 내가 죄가 깨달아지고, 그래서 죄가 매일 깨달아지는 삶. 이게 제사장이에요. 물두멍. 죄가 매일 깨달아져. 아, 이거 죄구나. 그리고 눈물로 뜨시고 사함받고 또 다른 죄를 깨닫 깨닫고 해가지고 뭐예요? 점점점 정결케 되는 거예요. 깨끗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성결이라는 패가 붙어가지고 거룩한 자라 해가지고 구원 안에 들어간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보실 때 똑같이 해도 기분 나쁠 때가 있어요. 그때 안 들었으면 그래서 멀리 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적받는 되잖아요. 우리가 안전하지 않잖아요. 근데 우리가 우리가 뭔가 일삼이 지적할 때가 있잖아요. 이거 하고 그때 개기면 뭔가 개기면 퇴출되는 거예요. 개기면 하나님 우리를 지적할 때가 있어요. 그지만 있겠어요? 저희가 수만 가지가 있죠. 하지만 뭐예요? 세례 뭐예요? 세례는요. 세례는요. 나한테 지적된 죄를 내가 깨닫는 거. 제가 팔십팔 년인데 그번 죄가 있겠어요? 제가 수천 개 있었겠지 뭐예요? 하나 드러나진 거예요. 뭐예요? 그걸 내가 돌아서는 거. 그래서 회개는요. 한 개의 죄 돌아서는 게 회개예요. 뭔 일을 회개한다? 그건 불가능해요. 안 돼요. 하지만 한 개를 돌아서 한 개를. 그것도 못 들어서 그거 쫓아도 하는 그런 거예요. 또 그것도 못하냐? 딴 거 다 들어서. 그거 못 이겨 그걸 하나를 딴 거 그거 싸고 보자. 그거 해제 아니야? 하고 하는 게 말하는 거예요. 이게 드러나는 게. 근데 그것도 가지고 법을 떠는 거예요. 어떻게 했다고. 못 가져 천국에. 세례요한이 군 왔을 때 한 개밖에 죄를 드러내지 않아, 밖에 안 해요. 사람들에게. 왜요? 그거 선지자가 드러날 때 그것을 받아내면 못 가는 거예요. 죽어요. 우리는 회개를 이해할 때, 아, 그러면서 어떻게 다시 씻습니까? 아니에요. 그냥 한 개를 말 나올 때 그부터 그 씨름해야 됩니다. 그거 된다고 우리는 다 되는 거 아니에요. 하지만 그것도 못하면 그건 불가능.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요. 그래서 우리가 어, 계시 가운데 있는 이런 하나님의 죄 지적에 대해서 우리는 민감한 거예요. 왜? 이거는 꼭 해야 되는 거예요. 꼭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볼 때 작은 줄 알지라도 들어가지면 그건 아니면 날 안 받아요. 너 소가 되고 싶냐? 개가 되고 싶냐? 너 그것도 못하면 너 개, 개로 살라고 해요. 개로 살라. 그 정도로 약한 거예요. 그 정도로. 그것도 못해. 그거 가지고 실마 해보, 해보내 거예요. 그 내용 가지고. 엉뚱한 데 묻지 말고. 회개 없는 신앙은요, 이거는 뭐야? 고무줄 없는 팬티 얘기. 의미 없어요. 회개 안 되면 인간은 끝난 거예요. 우리 영의 세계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차피 돌아간 이 불행한 사건이에요. 이것은요, 우리가 설사 회개의 집자라도 할지라도 구원을 못 들어가고 다시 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우리는 회개에 집중해야 되고요. 하나님 주신 말씀 앞에 우리는 붙잡아가지고 그것을 이제 죄사함을 받습니다. 죄를 씻을 때, 씻을 때 승리의 길이 열립니다. 뭐든지. 우리는 승리가 따는 게 아니라 승리는요, 죄를, 죄를 씻을 때 승리의 길이 열려요. 그러니까 난 지금 승리하고 싶다. 그냥 안 돼요. 내가 사함 받으면요, 승리의 능력이 와요. 죄를 또 지을 텐데, 그래요. 아니에요. 죄를 씻으면 또 안 젖이는 힘이 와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설사 반복적인 죄를 할지라도 계속 씻는 거예요. 그래서 죄를 씻는 것은요, 결국은 구원의 길입니다. 마치겠습니다.